이번에도 이 두 종목이 동시에 청약을 진행합니다. 스팩주 두 종목인데 어떤 종목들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비스팩 이십구 호입니다. 공모 청약일은 십 일, 십이 일 이틀간 진행이 되며 상장 주관사는 케이비증권입니다. 공모가 이천 원으로 시가총액은 백이십사억 사천만 원 규모입니다. 일반 청약자들을 대상으로 한 배정 물량은 백오십만 주가 되겠습니다. 최소 청약 주식수는 열 주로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이만 원입니다. 어, 이어서 에이치엠씨아이비 제칠 호 스팩도 동일한 일정으로 이 청약이 진행됩니다. 상장 주관사는 현대차증권으로 현대자동차그룹 계열 증권회사인데 공모가는 이천 원으로 시가총액은 백오십억 이천만 원 규모입니다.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백칠십오만 주에서 이백십만 주 사이가 되겠고 최소 청약 주식수는 열 주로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이만 원이 되겠습니다. 삼 년 이내 합병하지 못하고 해산될 때 투자자들에게 지급되는 이자율은 삼 점 칠오 퍼센트로 평균보다 좀 높은 모습이고 한 주당 이천이백삼십사 원으로 반환이 되겠습니다.